네, 정말 그야말로 스카프 분쟁입니다.
네.
<laughs> 자, 최재원 변호사님, 어, 지금 정만호 씨가 점유이탈물 횡령죄를 저질렀다.
<laughs>
그래서 경찰에서 조사를 받으러 오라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죄인가요?
네, 어, 점유이탈물 횡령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된 건데요. 이제 이제 정황으로만 보면 이제 그런 오해를 받을 여지가 충분히 있어 보이긴 합니다. 네, 점유이탈물 횡령죄란 쉽게 말해서 이제 누군가가 잃어버려서 점유를 벗어난 물건을 발견하고도 이를 돌려줄 생각 없이 자기 것처럼 쓰거나 또는 처분했을 때 성립하는 이제 범죄가 되겠습니다. 네, 이번 사례처럼 보통은 이제 길에 떨어진 지갑이나 가방 같은 걸 주워가지고 가져가 버리면 뭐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그냥 화단에 떨어져 있던 스카프를 주워서 이제 보관을 하고 있던 건데 이게 범죄가 되나요?
아, 네, 여기서 이제 정만호 씨가 좀 많이 억울해 보이죠. 그 단순히 스카프를 주워서 잠시 보관했다, 뭐 이 사실만으로 바로 범죄가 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이제 왜냐하면 이제 점유이탈물 횡령죄라는 것은 결국 내 것처럼 이제 사용하려는 의사, 이제 불법 영득 의사가 있었는지 여부가 고의를 판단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운 직후에 이제 경찰서나 관리실 또는 이제 분실물 센터 뭐 이런 데 맡기려고 했었는지 또는 주인을 찾기 위한 뭐 행동이 실제 있었는지 같은 사정이 중요하게 뭐 판단이 됩니다.
네.
근데 그런데 이와 반대로 이제 아무런 신고나 반환 시도 없이 장기간 보관을 하거나 뭐 사용을 하거나 사실상 자기 물건처럼 취급한 정황이 좀 드러나 버리면 그때부터는 이제 점유이탈물 횡령으로 오해받거나 문제될 소지가 커집니다.
음. 네.
이제 그래서 이제 이 범죄는 뭐 주웠다 안 주웠다의 문제라기보다는 이제 주운 뒤에 어떤 행동을 했느냐, 그리고 이제 어떤 행동이 이제 불법 영득 의사가 있는 것처럼 보일 여지가 있냐, 이런 게 이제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불법 영득 의사가 가장 중요하다, 이 말씀인 것 같은데, 그 내가 주워서 가질 의도가 있느냐, 아니면 주워서 그걸 누군가, 그러니까 주인을 찾아줄 의도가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 말씀이네요.
네, 예, 네, 맞습니다. 근데 이 사건의 핵심은 잠시 이제 보관이었는지 아니면 사실상 자기 것으로 이제 삼으려는 의도가 있었는지를 가려내는 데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러한 점유이탈물 횡령에 관한 수사에서는 이 사람이 이 물건을 가져갈 당시에 또는 이제 그 이후의 행동이 이 물건을 돌려주려고 한 것이었는지 또는 가지려고 한 것이었는지를 중심으로 판단을 하게 되고요. 이제 그런 판단은 이제 사실 사회 통념상 이제 주인을 찾아주려는 보관으로 보이는지 여부가 얼마나 인정되는지 이것이 관건이다고 보겠습니다.
네, 어쨌거나 정만호 씨 입장에서는 상당히 억울할 것 같거든요. 출장을 다녀와서 돌려주려고 이제 했잖아요.
네.
내가 정말 가지려고 한 게 아니다, 고의가 없었다라는 거를 어떻게 입증을 하죠?
네, 이제 정만호 씨가 이제 이 부분을 잘 입증을 하셔야 될 텐데요.
사실 이제 불법 영득 의사라는 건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로만 아, 그럴 의도가 없었다고 주장한다고 해서 쉽게 그대로 인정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수사기관이나 법원은 당사자의 해명도 물론 이제 중요를 하겠지만 그것보다 객관적으로 드러났던 행동과 정황을 중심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당시에 물건을 주운 시간이나 상황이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늦은 시간이었다는 점, 그리고 새벽에 또 비가 온다고 해서 이제 그냥 두지 않고 가져왔던 점, 이런 것들은 사실 뭐 씨씨티비 영상이라든지 일기예보 내용 등을 통해서 입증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 후로 이제 바로 관리사무소나 분실물 센터로 이제 가져다 주지 못한 것은 해외 출장으로 인한 원인이었으니까 실제 해외 출장을 갔던 사실, 그러니까 뭐 출입국 증명 내용이라든지 출장 관련 내용을 뭐 증명할 수 있는 자료들, 그리고 이제 그런 과정에서 뭐 엘리베이터에 붙어 있던 이제 분실물 찾는다는 종이를 못 봤던 사정, 이런 것까지도 자세하게 소명을 좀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나아가서 이제 스카프를 세탁하거나 착용하지 않고 주웠던 당시 그대로 보관해 왔다는 점도 이제 불법 영득 의사가 없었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간접 증거가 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억울하게도 혐의가 인정된다라고 하면 그 처벌 수위는 어느 정도가 됩니까?
네, 이제 그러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이제 불법 영득 의사가 없었음을 충분히 소명하지 못해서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인정될 경우에는 형법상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구체적으로는 초범인지 여부, 또 피해 물품의 어떤 가액, 그리고 그 과정에서 참작할 만한 사정이 있었는지 여부에 따라서 이제 구체적인 처벌은 좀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
야, 뭐 실제로 그렇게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 스카프 하나 주웠다가 전과자 되는 겁니까?
네. 네.
<laughs> 그러게요.
<laughs> 이제 사실 이론적으로는 그렇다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제 불법 영득 의사가 인정이 되면 이렇게 형법상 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 떨어진 물건을 줍는 것만으로 처벌을 받는 것은 아니니까요. 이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만약 이렇게 이제 떨어진 물건을 줍게 되면 어, 이제 바로 분실물 센터라든지 또는 가까운 경찰서 등에 이제 가져다 주는 게 좋겠고, 이제 그렇다면 특별히 문제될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사건에서는 스카프를 주워서 오랜 시간 동안 돌려주지 못하고 보관하게 됐던 것이 이제 점유이탈물 횡령으로 오해를 사게 된 것이거든요.
음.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사건은 불법 영득 의사가 있는 것으로 보이지는 않고요. 그래서 무혐의로 종결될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
네. 자, 어쨌든 이게 내 물건이 아닌 다른 사람의 물건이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는 건데 이게 자칫하면은 절도죄와 좀 헷갈릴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절도죄와 헷갈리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이제 구분하는 핵심은 그 물건을 주울 때 어떤 상태였는지 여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절도죄는 누군가가 현실적으로 점유 관리하고 있는 물건을 몰래 가져갔을 때 이제 성립합니다. 즉 이제 점유가 살아있는 상태의 물건을 빼앗는 범죄이고요. 따라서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예를 들면 승객이 뭐 잠시 이제 머리 위에 뭐 선반이라든지 아니면 바닥에 물건을 두고 있는데 그 승객이 잠시 잠든 사이에 물건을 싹 가져가 버리면 이건 점유이탈물 횡령이 아니라 절도가 됩니다. 아, 그 이유는 이제 그 승객이 그 물건을 계속해서 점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이고요. 반면에 이제 점유이탈물 횡령죄 같은 경우는 주인이 잃어버려서 어, 그 주인으로부터 점유를 벗어난 물건, 예를 들면 지하철에서 승객이 이제 물건을 두고 내렸을 경우에 아, 누구의 점유를 상실을 한 물건을 주워가지고 가져가 버리면 이건 이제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추가로 하나 더 말씀을 좀 드려보면 우리 형법에는 이제 장물취득죄라는 것도 있거든요. 이미, 이미 이제 뭐 절도라든지 강도라든지 이런 범죄로 인해 가지고 취득된 물건, 그러니까 범죄로 생긴 물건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거를 이제 가져가거나 넘겨받거나 뭐 숨기거나 처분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절도나 점유이탈물 횡령이 아니라 장물취득죄로 더 크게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사실 뭐 우리 이 주변에 많이 있겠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변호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사례를 좀 알아봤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름하여 오엑스로 알아보는 점유이탈물 횡령죄. 빠밤.
오, 기대됩니다. <laughs> 지난주도 재밌었거든요.
<laughs> 네,
예.
네.
제가 재미를 좀 붙여봤습니다. 첫 번째 사연을 한번 볼게요. 택배가 오배송이 돼서 왔는데 아무리 주인을 찾아도 찾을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택배를 개봉하고
네. 음.
네.
또 마침 내가 필요한 물건이라서 그 물건을 썼습니다.
네네.
아하.
이런 경우에 점유이탈물 횡령죄 됩니까?
아, 네. 이 사례는 이제 많은 분들이 실제로 한 번쯤 이제 고민해 보셨을 법한 상황인데요.
그렇죠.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네, 오입니다.
오, 되네요.
오.
네, 오고요. 그러니까 이제 택배가 오배송됐다는 건 그 물건이 주인의 점유를 벗어난 이제 유실물 상태에 있다는 뜻이고요. 이 경우에도 이제 원칙적으로는 주인을 찾아서 돌려줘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네.
어, 특히 이제 택배의 경우에는 이제 송장이나 이제 배송 정보처럼 주인을 특정할 수 있는 단서가 남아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요. 어, 이걸 임의로 개봉하거나 뭐 사용해 버리면 돌려줄 생각 없이 자기 것처럼 처분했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집니다.
네.
어, 만약 이제 아무리 해도 주인을 찾을 수 없었다면 택배사에 연락해서 주인을 이제 찾아주도록 하던지 또는 반송을 하는 게 가장 좋고요. 아니면 가까운 경찰서에 가져다 주거나 혹은 이제 별도의 분실물 센터가 있다면 거기 가져다 주는 게 좋습니다. 네.
음, 네, 어쨌거나 이렇게 오배송된 택배는 좀 주의를 해야 된다 하는 말씀이시고.
맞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사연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은 공원에서 음, 우연히 배터리, 보조 배터리를 주웠는데 아무리 봐도 이게 너무 낡아서 누가 버렸겠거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본인이 주워다가 이 보조 배터리를 썼는데 뒤늦게 경찰에서 연락이 와서 점유이탈물 횡령죄라고 조사를 받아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음, 네.
이게 과연 점유이탈물 횡령죄일까요?
네. 요 사례는 조금 애매한데요. 이제 저는 이렇게 이제 중간으로 세모로
세모?
세모.
하겠습니다. 네, 세모로 하겠습니다.
세모?
네, 이 사안에서는 사실 정말로 버려진 물건이었는지 아니면 잃어버린 유실물이었는지도 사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낡아 보였다는 판단 자체는 굉장히 주관적인 기준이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바로 이제 버려진 물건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형법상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성립하지 않으려면은 단순히 이제 오래돼 보인다라는 정도를 넘어서서 사회 통념상 명백히 이제 소유자가 권리를 포기했다고 볼 수 있을 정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사실상 가치가 없다고 평가할 수 있는 상태여야지 됩니다.
네.
또한 그 물건이 어떤 장소에 어떤 상태로 놓여 있었는지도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버린 물건, 즉 이제 무주물로 볼 수 있어야 불법 영득의 고의가 없었다라는 것도 입증할 수 있을 거고요. 반면에 다소 낡아 보이기는 해도 어, 개인이 사용하는 물건으로 보이고 또 실제로도 이제 사용 가능한 상태였다면 수사기관이나 법원에서는 이걸 이제 버린 물건이라고 보지 않고 유실물로 판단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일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떨어진 물건 그냥 뭐 눈 감고 지나가야 되나요? <laughs>
예, 참 안타깝지만 예, 꼭 그렇진 않습니다. 네, 떨어진 물건을 봤다고 해서 무조건 외면하는 게 최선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잃어버린 사람 입장에서도 이제 사람들이 그 물건을 외면하기를 바라지는 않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주웠을 때 이제 행동 방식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가장 안전한 방법은 말씀드렸던 대로 주운 즉시 경찰서나 분실물센터, 관리사무소처럼 이제 공적인 곳에 맡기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유실물법에 따라서 보상도 받을 여지도 있고 무엇보다 형사 문제로 오해받을 소지도 사라집니다. 어, 핵심은 이제 선의로 주었다라는 이제 마음보다 그 선의를 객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행동을 남기는 것. 그래서 이제 오해를 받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점유 이탈물 사건 살펴봤습니다. 이 사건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변호사님.
네, 그 오늘 사례처럼 이제 일상에서 누구나 한 번쯤 겪을 수 있는 일이 자칫하면 형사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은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제 다만 떨어진 물건을 주었다고 해서 곧바로 범죄자가 되는 건 절대로 아니고요. 대부분은 주운 이후의 행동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집니다. 이제 혹시라도 이런 상황에 좀 놓이셨다면 혼자서 판단하지 마시고 가급적 빨리 공적인 절차를 거치시고 또 필요한 경우에는 전문가 도움을 또 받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작은 배려가 오히려 오해를 부르는 일이 없도록 오늘 이야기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